10회째를 맞는 씨네플렉스 커뮤니티 데이는 11월 19일 오전 손님들에게 인기 있는 영화는 물론이고 여러 영화들을 무료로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기부금 및 일부 할인 판매 수익금 전액은 BGC 캐나다를 지원하는 데 사용됩니다. 손님들은 또한 각각 2.50달러의 모든 고전적인 영화관 할인 행사로 팝콘, 청량 음료 및 일부 사탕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시네플렉스의 사장 겸 CEO인 앨리스 제이콥은 연말연시 커뮤니티 데이 행사에 다시 손님을 맞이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우리는 환상적인 영화 라인업, 다양한 캔디, 그리고 팝콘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올해 커뮤니티 데이의 무료 가족 친화적 인기 영화 라인업은 이와 같습니다. 캐나다 전역에서 참여하는 씨네플렉스 극장은 커뮤니티 데이를 위해 오전 9시에 문을 열며 티켓은 선착순으로 진행됩니다. 쇼타임은 오전 9시 30분에 시작되며 오후에는 정규 프로그램으로 돌아갑니다. 영화는 극장에 따라 영어와 프랑스어로 상영되며 사이트를 방문하여 참여 극장 목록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